전라북도와 군산시, 김제시, 부안군이 지난 7일 새만금 개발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새만금 권역 자치단체 간 공동합의문을 발표했습니다. 공동합의문에는 새만금 권역 행정협의회 구성과 운영 절차, 새만금 33센터 내 사무소 설치 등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송하진 도지사의 중재 아래 이루어진 이번 합의로 새만금을 둘러싼 지자체 간 갈등을 해소하고 내부 개발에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오는 15일까지 전북자치경찰위원회를 상징하는 공식 슬로건을 공모합니다. 전북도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전북소통대로 홈페이지, 전자메일 등에서 접수합니다. 1등 1명 30만 원, 2등 2명에게 각 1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제382회 전라북도 정례회가 지난 8일 개회했습니다. 1차 본회의에서는 전라북도 생태문명 선도에 관한 조례안, 도민고충처리위원회 신규 위원 위촉 동의안 등의 의안 심사가 이뤄졌고 2, 3차 본회의의 도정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2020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심사 등이 이루어지며 오는 23일 폐회합니다.